신 하나님과 사귀며 기쁨이 충만하라. 요한은 자신이 직접 보고 들은 예수님을 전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동반자 의식을 갖고 교제 나누기 위해 우리가 기쁘고 하나님이 기뻐한다는 것. 요한은 하나님을 무엇에 비유합니까? 빛이라고 비유합니다. 요한은 왜 성도들이 빛 가운데 행함이 있어 회개가 중요하다고 강조합니까? 하나님과 사귀기 위해서입니다. 성도가 죄를 자백하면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신다는 말씀을 통해 무엇을 느낍니까? 기쁩니다. 내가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회개하지 않고 자주 지나치는 죄는 무엇입니까? 지금은 없는 것입니다. 가정과 직장, 교회에서 기쁨이 충만한 빛의 자녀가 되기 위해 무엇을 회개하고 결단하겠습니까? 하나님이 계획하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노력과 은사를 구하는 기도를 결단하겠습니다. 하나님과의 더 깊은 교제를 위해 회개라는 선물을 주셨음을 기억하며 회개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